할렐루야, 우리 푸른나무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듣기 전 함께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잘 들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목사님 하나 먼저 양해를 구할 게 있어요. 뭐냐면 녹화를 떴는데 녹화분이 에러가 나서 다시 한 번 더 떠야 돼요. 그래서 <laughs> 목사님 묵상한 내용이 이미 글씨가 다 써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천천히 오늘 읽어가면서 큐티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 볼까요? 자, 오늘 목요일. 악인들의 줄을 끊어주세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 하시는지 보니까 다윗이래. 이 시편을 쓴 사람의 이 기도 제목인 것 같아요. 천천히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말할 것이다. 그들이 내 어린 시절부터 나를 여러 번 억압했습니다. 그들이 내 어린 시절부터 여러 번 나를 억압했지만 나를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억압한다는 것은 자기 뜻대로 하지 못하도록 억지로 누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밭을 가는 사람들이 내 등을 갈아 길게 고랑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의로운 분이시라 그분이 악인들의 줄을 끊어주셨습니다. 고랑이란 것은 뭔지 알죠? 밭을 만들 때 물이 지나갈 수 있는 그러한 곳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등에 누가 손톱으로 긁었는데 얼마나 아프겠어요. 근데 거기에 물이 만약에 닿는다면 정말 쓰라릴 것 같아요. 그런 고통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호와께서는 그 줄을 끊어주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시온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다 수치를 당하고 물러가라. 그들은 자라기도 전에 시들어버리는 지붕 위에 풀 같아서 베는 사람들이 자기 손으로 채우지 못하고 모으는 사람이 그 품을 채우지 못하리라. 지나가는 사람들도 여호와의 복이 네게 있기를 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가 너를 축복한다 라고 하지 않으리라 라고 이야기하네요. 보니까 오늘 시를 보니까 이스라엘이 정말 너무나도 연약했을 때, 약했을 때 많은 주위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를 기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를, 이 노래를 불렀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내가 등에 상처가 난 것처럼 내가 깊이 아플 때에도 하나님이 너무나 의로우셔서 더 이상 상처가 나지 않도록 막아주셨다. 그리고 우리를 존귀하게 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의 말로 우리 3분 동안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0초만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뭐라고 적었나요? 궁금하네요. 목사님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켜주신 의로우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친구들을 오늘 지켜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늘도 힘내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악인들은 결국 어떻게 되나요? 4절과 8절에 보면 이미 답을 썼지만 수치, 그러니까 창피를 당하게 되고 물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다 채우지도 못하고 축복도 못 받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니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요? 힘내세요. 자, 오늘 나에게 쓰시는 하나님의 편지, 목사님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나는 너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단다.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우리 친구들도 아마 이런 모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사탄이 만약에 나에게 세상에 좋은 것을 다 줄 테니 하나님을 믿지 말라고 유혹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글쎄요. 여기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만약에 목사님이 좋아하는 플레이스테이션, 축구, 또 뭐가 있을까? 자전거? 만약에 그런 것보다 그런 걸 유혹하면서 하나님 믿지 말라고 유혹한다면 고민은 될 것 같아요. 살짝. 하지만 목사님은 결국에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이 제일 소중하니까요. 하나님이 제일 소중하다고 목사님은 결정할 거예요. 선포하고 그렇게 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다 같이 마무리하며 기도로 큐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제 주위에 악인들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축복해요. 안녕.